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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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똑.
스님, 염불합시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오랜만입니다. 과가 되겠죠. 자, 이 경전 안에도 이렇게 인과법이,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뿐만 아니라, 자, 다음 열반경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성내고 원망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모두 사람이 되어도 아름답지 않은 용모, 그래서 여러 사람이 미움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염불합시다.
스님 강의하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터뷰를 요청하고 싶은데 괜찮으실까요?
아, 예, 좋습니다. 네.
네. 스님을 모시고 저희들 궁금한 점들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영산불교대학 교학처장 맡고 있는 일정 스님이라고 합니다.
네, 스님 방금 굉장히 열정적인 강의를 하셨는데요. 어떤 주제로 강의를 하셨는지 짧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한 과목은 특강이고요. 불교와 효사상 관련해서 부처님 경전에 효사상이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지, 어떤 효 관련된 말씀하셨는지 이에 대한 주제로 강의를 했습니다.
불교대학이 또 오픈하고 있는데 어떤 과목들을 지금 배우고 있는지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서 대면 교육을 하지 않고 비대면으로 하고 있고요. 과목은 금강경과 그리고 약사경, 그리고 특강, 찬불가, 그리고 금강경 사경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부처님 생일가 빠졌네요. <laughs> 중요한 거 빠졌어요.
네. 그럼 이 강의들은 어떻게 준비하고 만들고 계시는지요? 네.
예, 강의 나가기 한 3, 4개월 전부터 강사 스님들이나 제가 계신 법사님께서 이곳 스튜디오에 오게 됩니다.
오. 네.
오셔가지고 직접 녹화를 하게 됩니다. 녹화를 하루 이틀 이렇게 하시게 되고요. 그것을 녹화한 것을 가지고 편집을 해서 편집 시간도 좀 걸리거든요. 편집 시간이 한두 달 걸립니다. 예.
오.
한 시간 편집하는데 보통 2주, 3주 이렇게 걸리니까요. 그래서 미리 올해 몇 개월 전부터 촬영을 해야 되고, 그래서 편집을 해서 이렇게 완성본 만들어지면은 그때 시청자분들에게, <laughs> 우리 학생분들에게 강의가 나가게 되는 겁니다.
네.
네,
지금 저희가 앉아있는 여기가 그 스튜디오 현장 맞으시죠?
그렇죠.
아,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이곳에서 아무도 없지만은 카메라 보시고 <laughs> 강의하시는데 좀 어색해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 예.
<laughs> 네. 아, 참, 스님도 노고가 상당하시네요. 아, 가장 어색했던 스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laughs>
특히 또 찬불가 같은 경우에는 노래 부르면서 반응을 보고 이렇게 웃고 이렇게 하면서 같이 노래를 부르게 되는데 혼자서 이렇게 부르시니까 좀 많이 찬불가 부르시는 하시는 민선희 교수님
오. 네. 아.
붓다가 되네. 자, 한 곡 끝나면 우리 박수 치는 거 스님들이 안 쳐주시네요. 네. <laughs> 자, 석가모니 부처님 가겠습니다.
네.
조금 힘드셨다고 합니다.
<laughs> 의외인데요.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았는데.
<laughs>
<laughs>
아니, 아까 들어보니까 여기가 솔직히 옛날에 대면하던 강의실인데 지금 비대면 스튜디오로 변신했는데 같은 장소다 보니까 예전에 하던 그때 생각들이, 강의하던 생각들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아, 맞아요. 네. 네. 음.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예전에 여기서 어떤 일이 있었죠? <laughs>
이곳은 주로 4학년 분들의 강의하는 듣는 장소로 <laughs> 쓰였던 곳입니다.
예. 네. 아.
강의 말고 특별히 불교대학에서 있었던 활동들이 있었을까요?
8월 달쯤에는 이렇게 하계 수련회를 갑니다.
네.
또 제주도에도 한번 갔었습니다. 제주도에 제주분원이기 때문에 제주도 인근으로 해서 이렇게 수련회를 갔었고요.
아, 예. 예. 예.
그리고 보통 강원도 고성 쪽으로 해서 고성분원 있죠.
예.
그 일대로 해서 가기도 했었는데요.
아, 네. 예.
저번에 통일전망대나 DMZ 이쪽 가기도 했었고, 인근에 그 김일성 별장도 있었거든요.
네. 네.
그쪽 가보기도 했었고, 그리고 속리산 쪽에 보면은 그 영화 세트장도 있습니다.
네.
네, 거기도 가서 한번 둘러본 기억이 나시죠?
아, 예. 네네. 네.
<laughs> 네, 갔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부산분원 안동하고 안동 하회마을과 이쪽으로 인근으로 해서 우리 신도님들이 가서 물놀이도 하시고 체육대회도 하고 합창대회도 하고 레크레이션도 하고 OX 게임도 하고 해서 다채로운 게임을 하기 때문에, 그것도 스님과 같이 체육대회도 하기 때문에 같이 즐거워했고, 반들끼리 또 응원대회도 하고, 그래서 그 학생분들이 가장 손꼽아 기다리는 시간이 하계 수련회라고 합니다.
<laughs> 아, 네. 음. 네네. 네. 네. 아, 예. 네네. 네. 음.
그리고 얼마 전에는 대전에 있는 그 효공원이라고 해서 가서 하루 동안 가서 뮤직비디오 촬영도 찍고.
네. 네. 아, 네.
아까 스님께서 저희 졸업식 때 이렇게 주는 상이랑 수료식 때 주는 상이 좀 다르다고 하셨거든요. 이렇게 어떤 점이 다르고 또 어떤 상의 종류가 있었는지.
저희는 불교대학은 큰 스님께서도 그러셨는데요. 수료를 하되 졸업은 없다고 하셨거든요.
네.
그만큼 왜냐하면은 사냥 공부하더라도 그 끝이 아니고 부처님 공부는 끊임없이 이렇게 평생을 해도 이렇게 넘치지 않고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졸업이 없습니다.
네.
저희는 상은 보통 대여섯 개가 있는데요.
네. 네.
졸업하시는 분들은 졸업증서를 드리고요.
네.
그 외 분들은 수료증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개근을 한 분들에게 드리는 정진상이 있고요.
아.
그리고 75세 이상 분들 중에서 개근한 분들 계시거든요. 많이 계시거든요.
노불자님들, 예, 예, 예.
그분들에게는 특별 정진상을 드리고, 그리고 가족분들이 같이 다니는 분들 계세요.
또. 네네.
그런 분들에게는 화목상이라고 해서 드리고 있고요.
네.
그리고 반야상이라고 해서 학사 일정에 대해서 열심히 참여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반야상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불교대학에 입학할 수 있도록 한 번 이상을 포교하신 분들에게 드리는 포교상이 있습니다.
고교상도 있고, 아.
예, 드리고.
불교대학이 근데 왜 어떤 계기로 만들어졌는지, 예, 세워졌는지, 예.
아, 좀 궁금해요, 스님. 네.
예.
제 기억으로는 2010년도에 처음 대전에서 이곳을 개원을 하고 나서부터입니다.
네.
처음에 2010년도 대전분원이 생기고 나서부터 이곳에서 우리 불자님들을 위해서 전문적으로 교육의 필요성이 생겨서 그때 주말반, 평일반부터 시작해서 일기를 시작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약 150명 정도 이렇게 수료를 하셨고요.
네.
그게 시작으로 해서 여기 대전에서 불교대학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지금은 한 800여 분 정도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른 거죠, 어떻게 보면.
네, 그렇죠. 빠른 거죠.
<laughs> 네.
<laughs> 진짜 학년이 늘어나게 되면서 지금은 1학년부터 4-6년까지 5개 반으로 나눠가지고 수업을 하고 있는 거니까요.
네. 네네. 아.
네.
앞으로 이렇게 어떻게 이제 어떤 방향으로 불교대학이 이렇게 성장이 될지 궁금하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튜브 시대이기도 해서 신도님들이 영상에 이제 익숙해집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녹화를 해서, 강의 녹화를 해서 그것을 집에서도 볼 수, 화면으로 녹화된 편집된 영상을 드리면서 이렇게 다시 공부할 수 있도록 하고요.
네. 네.
4학년 중에서 이렇게 강의를 많이 들으신 분들은 한 과목을 전문적으로 공부하고 싶은 그런 분이 계세요.
네네. 아, 예.
그렇기 때문에 특정 경전을 이렇게 강의를 찍어서 녹화를 해서 그분들은 그 자택에서 이렇게 경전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아, 볼 수 있도록.
자, 지금까지 뭐 성인반에 대해서 저희가 스님께 여쭤봤는데요. 우리 또 자라나는 새싹들, 네, 어린이들, 뭐 청소년들이 또 불심을 또 심어놔야지 이런 또 신심 깊은 불자로 성장하지 않겠습니까?
음.
이 아이들을 위한 교육이 따로 있는지.
네, 작년부터 지혜총명반이라고 해서 초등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해서 온라인 줌 화상회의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가급적이면 아이들이 불교랑 이렇게 좀 많이 친숙해질 수 있도록 이렇게 그런 위주로 해서 우리 스님들이 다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준비를 하시는.
<laughs> 네.
아, 네, 대단하십니다. <laughs> 어.
그리고 여기 계시는 불자님께서 지총반, 네, 총무님이신데 어떠신가요? 애들이 잘 따라 하나요?
음.
네.
네, 작년에는요, 한 20명 정도? 그 정도 할 때는 처음이라서 걱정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요.
음.
하다 보니까 애들이 잘 따라와주고, 다른 일반 학생들보다요, 더 착하고, 더 말도 잘 듣고, 그래서 항상 감사하더라고요. 근데 올해는 더 많이 늘어났는데다가 더 착한 애들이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하면서 보람도 느끼고, 애들 칭찬도 할 거리가 많고요.
음.
그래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기억에 남는 정말 우리 아이들한테 이런 강의를 해준 게 보람을 느끼는 그런 피드백이 있었을까요?
네, 제가 부모 운중경을 올해 처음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후기를 써서 자기 배운 내용을 이렇게 쓰라고 했더니 그 찍어온 내용 중에서 부모님에게 더 열심히 효도를 해야겠다, 이런 글을 써온 아이들이 있었어요.
음. 기특한. 음.
참 교육 효과가 있구나. <laughs> 아이들이 더 잘 자랄 수 있겠구나.
어. 네.
꾸준히 좀 이렇게 해야겠다 생각을 좀 들었습니다.
그렇죠. 앞으로 기대가 많이 돼요, 지총반.
아, 네.
<laughs>
저희는 다 지총반 학부모입니다. 네. <laughs> 미래의 학부모님. 네.
불교 용어가 워낙 어렵기 때문에 한 번 들어서는 내 것이 되지 않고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함으로써 서서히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조금 조금씩, 그러니까 왜 서당계도 선생님 풍어를 읊는 듯이 그런 비유가 있듯이 처음부터는 너무 부담 갖지 않고 편한 마음으로 이렇게 듣다 보면은 부처님 가르침이 어느새 내 삶 속으로 이렇게 녹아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네, 부처님을 알고, 그다음에 정법이 뭔지 알고,
<laughs>
음.
그리고 바르게 우리가 어떤 인생관과 가지고 살 수 있는지를 정말 배울 수 있는 여기 영산불교대학으로 여러 불자님들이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끝으로 우리 스님, 지금까지 인터뷰에 응해주신 우리 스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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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화면이 너무 잘 나오죠? <laughs> 안 보이세요? 자, 불자님, 저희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말씀하지 마시고요. 합장하시고 스님 뵙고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의 루틴은 정말 이 부처님이라는 그분 때까지 불상이 빠지면 멈추고 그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부처님 공부할 때 업장소멸 발원을 해주시고.
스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